술림, 우리 오늘은 일본 학교에 전학 왔어.
こんにちは 수니 です.
<laughs> はじめまして,私は 돌상です.
<laughs> 돌, 돌상이요?
<laughs> 우리 오늘은 여기 있는 보라돌이를 만나러 갈 거야.
<laughs> 뭐야, 이 아기는 누구십니까?
아, 아기라뇨? 일본 귀신이야.
엄청 귀엽게 생겼는데?
<laughs> 귀엽지?
어.
좀 재밌는 공포 게임인 것 같아서 하러 왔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저희랑 같이 하면 아오오니도 하나도 무섭지 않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
가보자.
오! 시작한다!
오.
일본 학교에서의 첫날.
돌림 어딨어?
<laughs> 너 왜 이렇게 생겼어?
<laughs> 오, 교복 잘 어울리는데.
<laughs> 그럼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만 부탁드릴게요.
앉아, 앉아. 선생님 오셔.
오! 선생님 나오셨다.
근데 선생님 어디 아프신 것 같은데?
좋은 아침이야.
<laughs>
오늘 시험이 있어요. 모두 열심히 공부하셨나요?
갑자기 시험이요?
아! 전학 오자마자 시험이라니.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시험 점수가 떨어지면 집에 못 간대.
우와, 나왔다 보라돌이!
<laughs>
<laughs> 수리야, 제가 바로 아오오니야.
아오니?
어때? 하나도 안 무섭지?
아기같이 생겼는데?
<laughs> 첫 번째 수업, 인형을 찾아 여기에 가져오세요.
오, 인형 찾기.
오케이 오케이.
쉬운데?
너 어딨어?
나 여기 있다.
우와, 토끼 오니.
<laughs>
<laughs> 방금 무슨 일이었지? 아, 우리 지금 악몽에 갇힌 거래.
뭐야? <laughs>
여기서 탈출할 방법이 없어요.
없기는 인형 찾아오랬어.
인형 찾아오라 그랬는데?
어, 이 친구 손에 들고 있다.
뭐야? 야, 벌써 두 개나 찾았어.
어, 나도 찾으러 가볼래.
안돼 안돼, 우리 질 수 없어. 찾아야 돼.
가자.
모든 수업을 끝내야 여기를 탈출할 수 있대.
어, 어두우니까 조금 무섭긴 하다, 그치?
야, 술림 어디 갔어?
어, 여기 인형 봤어?
야, 나 따라와. <laughs> 어, 인형 세 개째.
어,
술림 가보자. 내가 뒤따라갈게.
어, 구구.
<laughs> 야, 시프트 누르면 달릴 수 있어.
<laughs> 간다!
술림, 근데 그거 치마 맞아요?
왜?
약간 치마 바지 같이 생겼는데?
뭔 소리야?
오, 인형 가져간다. 오케이 오케이. 인형 하나만 더 찾으면 돼.
벌써?
<laughs> 친구들 잘 찾는데?
인형이 안 보여.
여기 화살표 따라가면 되는 건가?
오, 이 층도 있나봐.
야, 우리 이거 너무 거저먹는 거 아니야?
돌림, 어?
아, 인형 다 찾았다.
벌써?
<laughs> 두 번째 수업 갑니다. 술림 알겠지? 우리 서둘러야 돼.
우리 농담 따먹기 할 시간이 없다고.
맞아 맞아. 어, 뭐야?
병?
어? 이번에는 과학인가 봐. 과학.
나 이번엔 내가 빨리 찾을래.
오케이. 병 다섯 개를 찾으면 된대.
어디가 쟤네?
뭐야? 뭐에 쫓기는데?
우와!
이야, 나왔다!
푸아티.
얘 이름은 푸아티 보라돌이.
<laughs>
<laughs> 이빨이 엄청 많네.
이거 공포 게임 맞아? 재밌는 것 같은데?
가보자.
어.
야, 친구들이 잘해서 그래.
어.
우리 이 층으로 가자.
나 돌림 따라갈래.
오케이, 오케이.
어.
따라오세요.
뭐 여기 친구들 많은 거 맞지? 발자국 소리가 왜 이렇게 커?
나 따라와.
가고 있어.
오고 있어?
가고 있다!
오, 놀래키지 마라. 뭔데, 뭔데, 뭔데?
뒤돌아보지 마라. 어?
<laughs> 어, 여기 들어가 보자. 야!
뭔데?
누구세요?
어, 뭔데?
야, 네가 있지? 야, 나타났어!
뭐가?
야, 도망가! 뒷문으로 도망가! 아니, 여기 숨어야 된대.
내가 숨을래, 내가!
내가 숨을래, 내가. 나, 나 도망가!
아! 아, 나 문 닫고 가면 어떡해!
<laughs> 야, 뭐야?
<laughs> 문을 다 부쉈어!
여기 들어가자, 여기 들어가자.
어, 들어가자.
오다 병 발견.
병 있어? 그렇다면 나는 여기 숨어야겠어, 숨어야겠어!
뭐야? 저 보라돌이 계속 따라오는데?
어, 나 숨었어!
뭐야, 너 여기 들어갔지?
어!
야, 난 안 돼! <laughs> 나 도망갈게.
어, 어, 어. 오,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나 일 층으로 갑니다. 일 층으로 오세요, 나중에.
나 놔두고 간 거야?
<laughs> 야, 네가 날 버렸지. 혼자 숨었잖아, 치사하게.
<laughs> 뭐야, 이 친구.
오, 보라돌이 귀여운데?
오, 귀엽긴 뭐가 귀여워. <laughs>
그래도 여기 사람들이랑 많이 하니까 하나도 안 무섭다, 그치?
여기 친구 숨어있는 건 내가 풀어줘야겠다. 친구 혼자 그렇게 숨는 거 아닙니다. 나오세요.
스미마생, 죄송합니다. 가져갈게요, 일단. 야, 길이 진짜 복잡해.
병은 몇 개 찾았어? 네 개?
지금 내가 가져가면은 총 다섯 개.
오, 나 지금 위에 둘러보고 있어.
오케이, 하나 넣었다.
오, 일곱 개!
하나만 더 쳐주면 돼. 오케이, 끝났다.
오, 친구들 잘했어.
야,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laughs>
어? 다섯 명이나 탈락했다는데?
다섯 명 잡아먹혔어?
<laughs> 그런가 봐.
오,
세 번째 시간, 짐.
체육관?
이번에는 체육 시간. 야, 여기는 쉬는 시간도 없는 거야?
<laughs>
<laughs> 너무 타이트한데?
어?
뭐야?
오니들이 저기 있어.
아오 언니들 서 있는데?
어, 뭔 게임인데요?
어, 야, 밑에도 많아.
왜?
떨어지면 안 되나 봐.
어, 뭔데 뭔데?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는? 오, 바닥을 막 친다.
아, 이거 피해야 되나 봐.
아, 점프맵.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 친구는 남잔데 치마를 입고 있어.
<laughs> 이거 약간 줄넘기 하는 것 같다. 나 술림 옆에 가 있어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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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친구들 다들 정신 차려. 어,
술림, 여기 타이밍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시끄러워. 나 지금 열심히 하고 있잖아.
야, 세 개다, 세 개, 세 개.
세 개다, 세 개, 세 개.
얘, 나 체력, 체력, 체력 뭔데?
으아! 으아! 어, 영초, 영초!
<laughs>
어.
오케이. 살아남았다. <laughs> 친구들이 많이 줄어든 것 같은데요?
다들 어디 갔지?
어, 야, 열 명이나 떨어졌어.
어? 헐?
남은 사람은 여섯 명. 이번엔 탐색 세 번째 시간.
뭘 또 찾는 거지? 근데 나 소름 돋는 게 한 개도 못 찾았어.
하나도 못 찾았어?
도리는 찾았어?
나 병 하나. 뭐야, 저거 뭐야?
어?
응?
거미?
거미 아니야? 근데 너무 작다, 그치?
<laughs> 오!
야, 아니었어! <laughs> 야, 큰 거미!
뭔데 이거? 스파이더니 어서 오시게.
보라돌이가 자꾸 진화하네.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자. 술림, 이번에는 하나는 찾자.
우리 같이 가자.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돌림이 찾으면 내가 찾은 걸로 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어, 뭐 많은데?
야, 거미줄 한번 물려봐.
내가?
내가 풀어줄게.
알겠어. 안녕하세요. 콘니치와?
구출할 수 있어, 구출할 수 있어.
나 투쟁? 투쟁할 수 있어.
스미마생. 야, 내가 구했다.
구한 거야?
아, 이렇게 구하면은 안 오네.
가자, 가자.
야, 우리 책 찾아야 돼. 이 층 가자.
어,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맞아. 이 층 제일 안쪽부터 찾아보자. 어, 저기 반짝이는 거.
저거 뭐지?
아, 이거 돈이다, 돈.
에이, 돈 필요 없어요.
오, 야, 바로 앞에 있어. 조심해.
와, 나 또 잡혔어.
야, 왜 잡혔어? <laughs> 술림, 나 좀 봐봐.
<laughs> 어떻게 봐, 이거 안 돌아가.
토끼오니.
<laughs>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우리가 초보라서 이렇게. 야, 뭐야? 야, 큰 거 돌아다녀. 큰 거 돌아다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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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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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너 어디 갔어?
이거 뭐지?
나 내려갈게.
으아! 내 앞에 있어! 으아! 나 문 열어줘!
<laughs>
아, 문 열어줘! 으아! 아, 아! 아기 거미 비켜! 아기 거미 비켜! 비켜주세요!
술림 괜찮아?
으아! 으아, 내 뒤에 있어! 으아! 저거 너무 커!
<laughs> 완전 크지?
<laughs> 어, 막다른 길이야, 이거! 어디야?
야, 너 여기 있어!
어디 있는데?
<laughs> 야, 왜 나한테 데리고 왔어?
뭔데, 너 왜 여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어.
교실 안에도 들어오나? 야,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laughs> 이거 문 닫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나 달리기도 못해, 이제.
술림 바로 뒤에 있어. 야, 나 물려.
몰렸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괜찮아요?
내가 풀고 있어.
그럼 저는 갑니다.
오케이, 풀었다, 풀었다.
어, 어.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야, 나 버리려고 했지?
일단 책을 찾아야 돼.
오케이. 야, 들어가.
어, 있다, 있다, 있다. 나 책 찾았다.
책 찾았어?
어, 들고 가야 돼.
오케이.
이거 어디로 들고 가야 되지?
아까 교실로 가야지.
<laughs> 교실이 어디야?
이제 거미 안 따라오나? 저기 있다. 도망가자. 거미줄 조심.
나 길을 잃은 것 같아. 아, 저긴가 봐.
어, 화살표 따라가면 돼.
아, 그러네.
<laughs> 거미줄에 잡히지 않게 조심하세요.
<laughs>
안 오지? 오케이, 여기 들어가면 된다. 오! 아, 책 하나 더 있네.
여기 아닌데? 오호.
책 두 권.
오케이.
오, 어디야?
아닌가 봐.
곤니치와.
어디 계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스미마셍.
여기다. 아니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여기 뭔데? 어? 여기는 약간 양호실 같이 생겼는데? 아닌가?
술림 어디 갔어요?
돌림 어딨어?
술림 가자.
어, 책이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왜 우린 두 개 들고 있지?
어, 그러게?
빨리 가보자.
책이 여러 개 있나봐. 오케이, 오케이. 저희 왔습니다. 오! 거미언니 저기 있다.
내가 넣고 싶어. 내 거, 내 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왔다!
우리 다 찾았지롱. 거미언니도 탈출.
이번엔 조금 어려웠다.
남은 사람은 다섯 명이야.
헉, 친구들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아! 선생님.
아,
체육 시간인데요?
뭔가 불길한데.
어, 뭐야? 응?
어딨어?
가운데 뭐가 돌아가는데?
저거 뭐야?
이게 뭐지?
오이, 너 뭐냐?
술림 우리 같이 다닐까요?
싫어요!
야, 우리 일심동체야. 야, 뭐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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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우리한테 오는데, 오는데? 뭔데 이거?
아, 뭐야? 바닥을 다 파괴하고 있어.
이거 오십 초를.
야, 내가 타깃이다. 내가 타깃이다.
아, 타깃이 빨간. 오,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오, 야, 선을 끊어버렸는데?
나 이거 뛸 수 있겠지?
나 반대쪽 넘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다, 나다, 나다.
내 땅이 제일 넓다. <laughs> 나는 땅을 정복하는 광개토 대왕.
이번에 나다, 나다. 술림 나한테 온다.
너 여기 오지 마!
<laughs> 안 된다, 안 된다.
희생해라, 희생! 와, 저렇게 빨라? 오케이.
야, 아직 십 초나 남았어. 넘어가자.
팔 초, 칠 초. 와, 또 나 타깃이야?
넘어가자, 넘어가자.
일로 와, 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일로. 오케이.
사 초밖에 안 남았지.
아직도 타깃인가? 어, 나 타깃이야.
<laughs> 오케이.
오,
클리어 성공. 야, 괜찮은데?
재밌어.
어, 공포게임 아니라 재밌는 것 같아.
근데 나 지금 손에 땀이 엄청나.
어? 마지막 육 교시. Escape.
드디어 탈출인가요?
벌써 끝났다고요? 이거 여러 명이서 하니까 금방이다. 저기 봐요.
근데 공간이 휘어있어.
어, 그러네. 저게 빛에 도착하면은 출구인가 봐.
그냥 뛰어가면 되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아, 바로 뒤에. 이야!
이야!
엄청나게 따라오고 있네.
저 입 벌리고 온 애들 뭐야?
아오오니 친구들 가자.
가자.
어떻게 하는 건데?
그냥 달려.
달려, 달려. 내가 일 등, 내가 일 등.
아, 비켜, 비켜, 비켜. 친구들 비켜!
조심하세요. 앞쪽에 잔해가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장애물을 피해서 가야 되는 건가 봐.
그럼 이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왼쪽, 왼쪽, 왼쪽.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워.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오른쪽, 오른쪽. 아, 좋아, 좋아, 좋아.
말이 너무 많으십니다.
뒤에 따라오고 있어?
방해가 된다고요?
야, 뒤에 따라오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못 보겠어, 뒤는.
야, 엄청나게 따라오고 있어.
오, 친구들 잘한다.
야, 나 부딪혔다.
우리 다 같이!
<laughs> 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뭐야, 이거! 갑자기 더 빨라졌어!
속도를 올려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날 뛰지 마! 앞이 안 보여, 이놈!
비켜, 비켜.
<laughs>
여러분, 길막하지 마세요. <laughs> 여기, 안 돼, 안 돼.
아! 나 너무 많이 맞았어! 아!
죽었다.
<laughs> 네! 술림 괜찮아?
<laughs> 돌림 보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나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은 게 아닌 것 같은데?
한참 가고 있네?
나 체력 한 칸 남았거든?
<laughs> 보자.
계속 따라와, 계속 따라와.
내가 뒤에 보고 있어. 허, 몇 마리야 저게? 다섯 마리야.
나 한국으로 다시 돌아간다!
나도 데리고 가라.
이야, 고, 고속모드, 고속모드.
다 죽었어.
난 살아남았다.
돌림밖에 없어.
나는 안 죽는다. 오케이. 피하고, 피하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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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오.
호이! 야! <laughs> 네!
<laughs> 잘 가자, 돌림.
<laughs> 야, 마지막 탈출이었는데 너무 아쉽다, 그치?
<laughs>
<laughs> 우리 아무것도 안 하고 끝났잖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다시 돌아갑니다. 어? 다시 시작한다.
어,
어? 우리는 지금 총 세 명이야.
어, 친구 안녕.
잘할 수 있지?
코코팜.
<laughs> 귀엽게 생겼는데?
코코팜치.
야! 건너뛰기 하니까 바로 시작하네?
가보자.
가보자.
방금 무슨 일이 있었나요?
우리 인형 세 개만 찾으면 돼.
아, 한 개씩이야.
오케이. 바로 갑니다. 아, 이렇게 서 있네. 뭐야, 몰뚱몰뚱. 벌써 두 개 찾았는데?
나 여기 다른 방 왔다. 어?
잘했어, 잘했어.
여긴 없어. 그 인형 진짜 무섭게 생겼다, 이거.
<laughs> 나무 인형이야.
<laughs> 왜 저렇게 생겼어? 어, 목각 인형.
가보자. 술리만 찾으면 돼.
어, 나 지금 화살표 따라가고 있어.
아! 뭐야, 다 찾았다. 가자, 가자, 가자.
아, 뭐야, 나 또 <laughs> 못 찾는 거야?
<laughs> 우와!
뭔데?
야, 저기 있다! 아, 쟤네. 완전 아장아장 걸어온다, 그치?
<laughs> 귀엽다, 쟤는.
<laughs> 아오니. 야, 이거 공포게임 맞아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눈이 조금 영혼이 없어.
잠깐만, 달리기가 좀 빠른데?
아, 나 못 뛰는 것 같은데?
교실 안에 들어와.
교실 여기야?
들어와.
아니야!
문 닫아.
뭐야? 나 잡힐 것 같아!
오케이. 오, 지나갔다. 술림 숨어. 어? 술림 거기 들어갔는데?
들어왔어. 어?
앞에서 지켜보고 있어. 야! <laughs>
아, 먹겠다. <laughs>
술림 먹혔다. 나 일단 인형 갖다 놓을게요.
알겠어?
오케이. 첫 번째 수집 완료. 실패자는 이거 술림. <laughs>
<laughs> 나야?
두 번째. 우리 아까 이것도 거의 못했잖아.
도끼사마 부활.
<laughs> 이번에는 뭐였지?
<laughs>
아, 아까 얘였네.
아, 푸아티.
푸아티. 오케이. 구하러 가봅시다. 여기는 둘이 해야 진짜 재밌을 것 같아.
둘이 하면 못 깰 것 같은데, 나.
병 네 개 구하러 가자.
어. 나 일단 용감하게 가긴 해.
나도 나도. 용감하게 달린다.
찾았다!
어? 무슨 버튼이 있어.
무슨 버튼?
어? 여기서 힌트를 풀어야 되나봐. 아닌데?
뭐 하시는 건데요? 으아! 내 앞에서 또 나타났어, 쟤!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어?
야, 나 버튼 눌러서 나온 줄 알았어.
술님 도망치세요.
어, 어, 도망쳤어.
나 버튼 다 눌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갈게요.
돌림한테 갔어?
나 문 닫고 도망 중.
나 코코팜 친구랑 같이 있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 도망갈게.
어, 어, 그,
자꾸 소리 지르는데?
교, 교실이 어디지?
오케이. 나 병 찾았다.
나도.
병 하나 획득. 나한테 온 거야? 야, 나한테 온 거네.
나 교실을 못 찾겠어.
오케이. 닫고 나 도망간다. 야, 문 다 부숴, 다 부숴, 다 부숴.
돌림, 여기 있어.
야, 도망가, 도망가.
가야 돼, 가야 돼.
얘들아, 도망쳐. <laughs>
<laughs>
야, 이렇게 하니까 재밌다.
근데 이거 놔두는 교실이 어딘지 모르겠어, 나.
나 가고 있어.
어.
나한테는 화살표가 계속 뜨는데?
더 얻어야 돼서 그런 것 같아.
오, 오케이, 오케이. 하나 넣고 두 개 더 얻으러 가자. 다시 가자.
어, 왜 저쪽으로 가래? <laughs>
일단 달리기를 아끼고 이 층으로 올라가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소리가 난다.
소리 난다. 으아, 여기로 왜 여기로 또 왔어?
이 층이다! 도망가! 도망가! 얼른 안전교실로 오세요.
<laughs> 안전교실 어딘데?
우와!
아! 내 앞에 있어, 얘.
뭐야? 아, 얘 순간이동하는 애네.
방금 내 옆에 있었어.
봤어? 술님 여기로 와.
나 그냥 여기서 있어도 될 것 같아.
<laughs> 안 돼, 가지러 가야지.
<laughs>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어디 왔는데?
아니, 계속 와.
술님 숨어. 아, 숨으면 안 돼. 너 봤어. 너 걸렸어.
나? 봤어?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도망가. 돌림 데리고 가나.
따라와, 따라와.
왜 이렇게 달리기가 느려?
교실에서 제가 문 부수면 가자. 어디 갔지? 왔다, 왔다. 뒷문, 뒷문, 뒷문.
어, 어, 어.
술님 달려.
가고 있어.
야, 이거 세 명이서 하니까 너무 힘든데. 야, 야, 야.
뭔데? 봐봐. 아! 뭔데?
달려온다. 아, 아. <laughs>
나 또 먹겠어. <laughs>
야, 술님 또 먹혔어.
아, 이건 아니야. 꿈이야. <laughs>
야, 세 명이서 하니까 힘들다, 그치?
다른 친구는 열심히 찾고 있어.
얘 자꾸 순간이동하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돌림 보고 있어.
나 찾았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여기 병 두 개 있는데.
친구 왔네.
왔다, 왔다.
귀신도 왔어.
야, 뭐야?
괴물도 왔어.
땅굴 파고 왔어.
어디서 저기서 나타나지?
야, 땅굴 파고 왔어? 뭐야? 어딘데?
문 부쉈다.
아, 얘는 벽을 막 뚫고 다니네.
제일 무서운 애였네.
야, 온다, 온다, 온다.
어.
돌격, 돌격, 돌격. 반대로 가야 돼.
우와, 지나가는 거 봤어.
반대로 가야 돼.
와, 이렇게 보니까 엄청 무서워.
얘 장난 아니지?
어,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돌격. 문 닫아.
오케이, 문 부수고 오면은
오케이. 아, 이거 그래도 루틴이 있다, 그치?
어, 달려 달려. 어디 갔대? 야, 또 온다!
문 부수고 왔네.
<laughs> 왜 이렇게 빨라?
<laughs> 등장.
야, 또 온다. 달린다, 달린다. 반대로 뛰어, 반대로.
빨리 일 층으로 내려가.
야, 내가 안 가고 싶어서 안 가냐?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친구도 왔다.
야, 자꾸 순간이동하잖아.
우와.
우리 챕터 이는 깰 수 있을까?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오호호호, 나 가운데 갇혔어.
<laughs> 갔다 갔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이야.
친구가 어그로 끌어줬으니까 그 사이에 탈출하자. 오케이, 부활하세요. 나 들어가면 끝나.
나 벌써 두 번이나 먹겠다고.
<laughs> 조금만 기다리세요. 갑니다. 어디 갔는데?
어, 소리 들려.
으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잠깐만.
어디 있는데?
뒷문으로 탈출하자. 나 거의 다 왔거든? 지나가.
이 녀석 어디 갔냐?
지나가, 지나가. 오케이. 누가 문 닫았어? 얘 문 닫았어. <laughs>
<laughs>
오케이. 여기도 성공. 괜찮은데? 이번 미션은 책 찾기.
거미?
시작하나요?
거미 아니야? 어?
오! 쟤다, 쟤.
어, 방금 본 친구.
어, 쟤가 바로 스커트온이야.
와, 얘는 뭐 천장까지 머리가 다.
<laughs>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우리 저기 있는 아령을 가져와야 되나봐.
오.
어때? 재밌겠지?
어, 어려울 것 같은데?
가자.
직접 들어가야 되나 봐.
일단 책 찾으러 갑니다. 바로 옆방에 있네.
응. 내가 내가. 도리는 다른 거 해.
<laughs> 알겠어. 이거 가져가.
도리는 어려운 거 해.
알겠어. 가까운 거는 술님이 하시고요. 저는 멀리 갑니다.
어, 한 개 들어갔고. 오, 아령은 한 개. 오케이.
아령은 나중에 들고 와야 돼.
으아, 또 내 뒤에서 나왔잖아!
<laughs>
아, 정말! <laughs> 뭔 냄새! <laughs> 너무 커!
술님 살아남아.
어, 어, 빨리, 빨리, 빨리. 안 돼!
어, 뭐야?
못 살아남아! 어! 못 살아남아! 너무 커!
<laughs> 여기 라디오 같은 게 있어.
라디오?
어, 뭐지? 주파수를 맞추는 거다.
나 집에 가고 싶어요.
어, 이거 퀴즈를 푸는 건가 봐. 오케이. 나 이거 풀고 가볼게.
어. 나 바로 내, 내 뒤에 있나 봐.
여기, 오케이.
뒤로 돌아볼 수 없어, 없어, 없어.
라디오 주파수 맞추는 중. 오케이.
으아! 자꾸 쫓기고 있어, 나!
잠깐만, 나 다 했는데? 뭐야? 야!
으악!
어, 뭐야? 술님 잡혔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야, 나 푸니까 책 세 개나 나왔어.
<laughs> 세 개나?
술님 부활해.
또 뭐하래?
우리 끝까지 가야지.
아니, 근데 오니들이 왜 자꾸 내 앞에서 나오는 거지?
그러게. 원래 제일 만만한 사람한테 가는 거야.
<laughs>
잠깐만, 나 일단 가져다 놓고. 아, 우리 아령도 찾아야 되는구나. 술님, 나 따라와. 나랑 같이 다니면 안 나와. <laughs>
나랑 같이 다니면 나올걸?
괜찮지? 따라오세요. 내가 이렇게 직접 봐줄게.
응. 책 어디 있어?
걷는 거를 최대한 아끼자.
응.
최대한 걸어다니다가 오니 나타나면 뛰어다니자. 오. 술님, 여기 여기.
여기?
어. 이거 봐. 내가 라디오 켰어. 대박이지?
오!
책 많지?
이거 어디로 들어가는데?
<laughs> 술님, 그것도 못 들으면 어떡합니까?
<laughs>
이거 드세요. 가자.
오케이.
이번에는 아령을 찾아야 돼.
돌림 어디 갔어?
나 따라와.
어디 갔는데?
밖에 나왔지?
저기 있다.
<laughs> 길 잃지 마세요.
어, 어, 책 다 했다.
오케이. 아령만 찾으면 된다. 아, 여기로 나오는 건가? 오, 여기 있다. 야, 스쿼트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잠깐만. 다리가 무거워요.
어, 난, 난 갈 수 있게.
잠깐만.
무서워.
얘 엉덩이 봐, 엉덩이 봐. <laughs> 스쿼트를 많이 해서 엉덩이가 탄탄.
뒤에 또 나왔어!
야, 뭐야!
돌림 그 뒤에 뭐야? 뭔데 이거 총출동이야?
야! 아, 아, 잡혔다!
아령, 아령, 아령 가져가야 되는데?
<laughs> 오니가 두 명이 나타나다니.
나 쟤랑 눈 마주쳤어! 안 돼! 도망쳐야 돼! 오! 우와, 따라오지 마세요! 오!
<laughs> 안 되겠다, 술님, 나 부활할게.
친구 왔다. 친구! 아령 저기 있어, 저기. 봐봐, 저기! 아, 아, 눈이 너무 무서워.
<laughs> 야, 귀여워, 보라돌이야. 술님 쫓아간다. 여기 앞문으로 탈출하세요.
어, 문 닫아줘.
내가 가지고 올게.
아령? 잠시만.
스커트 오니.
모르겠어. 아무도 안 보여.
아니야, 아령 떨어져 있어. 내가 가져갈게. 얘 여기서 아까 등장했거든. 아령을 들고 나 간다. 다리가 무거워. 나 갈게요.
응?
스커트 오니는 안 나오는 건가?
일단 지금은 조용해.
야, 스커트 오니 움직이기 시작했어.
저기 있다. 여기 온다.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아기는 여기 있어. 아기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기 메롱메롱.
오케이, 아기 유인 좀 해줘.
우와. 히히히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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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laughs>
와, 나 보고 못 들어온다.
보라돌이 귀엽지 이제? 스커트 오니 따라오고 있어. 저 거의 다 왔거든요?
응.
아, 이렇게 하는 거였네. 재밌다, 그치?
어, 또 봐봐.
야, 뭐야?
또 내 앞에 있잖아. 나 들어가야 돼.
야, 저기서 튀어나왔어.
<laughs> 와.
잠깐만, 나 양쪽에 갇힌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아니, 내가 유인해 주려고 했거든.
반대쪽으로 도망가서.
여기야.
나왔어!
와,
나왔어!
휴, 탈출 성공. 오, 우와, 친구 잘한다. 살아남았네.
친구 어디 있는데?
솔림 벌써 다 했어. <laughs> 오케이, 탈출하자 이번에는 꼭. 이야, 또 쫓아온다.
뭐야, 왜 저렇게 입 벌려?
내가 먼저 가, 내가 먼저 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어, 나 이거 아까 어렵던데?
<laughs> 뒤에 아기 오니들이 엄청나게 따라오고 있어. 갑시다.
가자, 가자. 집중, 집중!
오케이, 이거 약간 장애물 달리기니까 잘하세요.
꼭 탈출하고 싶습니다!
호잇! 이번엔 탈출해야지.
엄마, 아빠 보고 싶습니다!
<laughs> 우리 그래도 다 해냈다, 그치? 세 명이서.
<laughs> 잘했다, 그치?
좋아, 좋아, 좋아. 근데 부활을 몇 번이나 했지?
시끄럽습니다.
좀 많이 한 것 같은데요? 가보자고.
어, 이게 어려워, 이거 어려워.
이야! 오! 스피드, 스피드! 하이 스피드.
어, 어려워, 어려워.
오케이, 피하고, 피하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아!
야, 잘 피해, 잘 피해.
잘 피하고 있어, 지금.
너 체력 깎였어? 아니, 아니, 아니.
안 깎였어! 시끄러워! 말 걸지 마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이, 아이, 아이.
으악!
나 두 대나 맞았다.
뭐야? 어, 천천히 했다.
오케이, 잠깐 쉬었다가 가자. 은근히 어렵다, 그치?
나 한 대 맞았어.
나 두 대 맞았어.
오케이.
야, 둘 중에 한 명은 탈출해야 돼, 알겠지?
엔딩은 봐야지!
엔딩은 봐야지, 그래. 일본 학교에 다시 나오지 않겠다. 이야!
이야, 이거 뭐야? 이거 누가 내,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
오케이, 오케이.
헷갈리잖아!
헷갈리게 하지 마세요. 피하고, 피하고.
아, 아파!
오케이.
아!
이야, 나 혼자 남았어. <laughs> 다 어디 갔어?
<laughs>
<laughs> 다 어디 가셨나요? 오케이, 오케이. 나 이번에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호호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야, 장난 아니야.
우와! 뒤에, 뒤에, 뒤에! 어!
이거 뭔데, 뭔데?
뒤돌아보지 마!
나 뒤돌아볼 시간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탈출구!
우와!
오케이! 탈출했습니다. <laughs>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만 부탁드릴게요.